자, 온라인에서 기회를 잡자. 이렇게 이제 제목을 붙였는데요. 온라인의 여론의 핵, 인터넷 위력을 알고 주목하라. 이게 왜 이렇게 썼냐면은요, 여러분들이 비록 학생 기자이지만은 여러분들이 쓴 기사가 채택이 돼 가지고 홈페이지에, 또 여기에 우리 이제 잡지 있잖아요. 이게 잡지에 또 나갔다든지. 근데 이게 매체라는 게요, 전파력이 있는 겁니다. 전파력이. 근데 종이 매체는 뭐 10,000부든 2만 부든 그 2만 부하고 끝나는데, 이 온라인은 무궁무진한 거예요. 이게 한 번 올라가면은 그 막 확산이 되는 겁니다. 기사 내용을 퍼날라, 복사뜨기 해가지고 막 해. 여러분들 휴대전화 해가지고 기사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럼 친구한테 보낼 수 있어. 또 받을 수 있어. 그래서 온라인에게 어마어마하게 그 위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하면서 실제로 앞으로 여러분들이 온라인을 중심으로 기사를 쓰게 될 것이고, 그게 표출을 하기 때문에 일부러 온라인을 제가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온라인 소통의 문을 두드리고 열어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24시간 장소 관계없이 여러분들 쓴 기사가 바로 미국에서도 볼 수 있는 거고, 뭐 영국에서 볼 수 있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무섭습니다. 핵폭탄 같아. 그만큼 무섭습니다. 힘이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은 소셜 미디어. 뭐 이건 뭐 문자를 받고 카톡을 한다 뭐다, 이게 전부 다 소셜 미디어 아닌가요? 뭐 이건 뭐 이미 하고 계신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블로그의 인간미와 감성을 담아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제 우리가 종이로 이렇게 보면은 좀 사실은 좀 따뜻한 느낌이 오는 겁니다. 우리가 책이 그 주는 독서를 하는 그런 게 이제 다 그런 것도 있는데, 감성적인 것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 이 쿨 미디어, 좀 뭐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좀 인간미가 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글자를 우리가 똑같은 이렇게 쓰더라도 아무래도 좀 그런 면이 좀 있어요. 이 종이가 주는 그 따뜻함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140자의 혁명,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온라인에 이렇게 글을 전달하고 받고 할 때 글이 길면은 사람들이 잘 안 읽어요. 우리 학생 기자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이건 이제 학자들이 이제 심리학자들, 뭐 IT 전문가들 다 연구를 한 거예요. 했는데 140자 정도면은 이제 빨리 이렇게 공감을 하고 그걸 좀 읽어보는 뭐 그런 이제 연구가 있어가지고 그런데요. 그래서 140자 혁명, 트위터, 페이스북, 뭐 이런 뭐 카톡도 마찬가지예요. 다 그런 건데, 너무 글을 또 길게 써도 안 먹힌다. 타이밍을 놓치지 마라. 여섯 번째, 시기를 놓치면은 뉴스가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뭐 석 달 전, 3년 전, 30년 전 이랬을 때 가장 최근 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든요, 사람들이. 그런데 뭐 10년 전에 뭐 일어났던 일을 갖다 기사를 썼다? 그럼 누가 뭐 10년 전에 뭐 그런가 보다. 일어났구나? 정도다 말이에요. 그런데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지금, 이런 데 관심이 더 많다. 그래서 타이밍, 시기, 이걸 놓쳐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이제 기자가 갖춰야 될 자세입니다. 아까 뭐 한 이야기를 또 반복하는 뭐 그런 내용인데요. 우선 공익의 감시자다. 이게 뭐냐면 감시 비판의 기능이 있거든요, 기자는. 그래서 이 공익이라는 거는 공공의 이익을 말합니다. 공공. 이 사회 전체 많은 사람들한테 그 연결되는 거. 우리 국민들, 많은 독자들, 이런 사람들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내용을 그 사람들을 대신해서 기자는 감시자입니다. 그래서 기자가 그 내용을 이렇게 취재를 해가지고 써. 그럼 그 내용을 국민 편에 서서 독자 입장에 서가지고 감시자 역할을 한 거예요. 어떤 문제가 일어났는데 그 문제 일어난 거를 기자가 국민을 대표해서 독자를 대표해 가지고 기사를 썼다. 바로 공공의 감시자의 역할을 한 거다. 이 말입니다. 자기 뭐 개인의 이익을 위해 가지고 돈벌이를 위해서 자기가 뭐 학생 경우에는 성적을 뭐 높은 점수 받으려고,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공익이 아니잖아요. 제 개인의 이익이잖아요. 그건 안 된다. 두 번째, 관찰, 기록, 전달, 확인하는 사람이다. 취재했어. 취재가 뭡니까? 확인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 내용이 맞는지, 또 자료가 정확한지, 또 그 사람 말이 어떤 내용인지 그 확인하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제 돌아와가지고 글을 써. 취재한 내용을 문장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 기록하는 거 아닙니까? 기록. 그 다음에 공익 이외에 어떤 주인을 섬겨서도 안 된다. 이게 당연한 이야기지요. 아까 공익 감시자 그런 뜻입니다. 네 번째, 힘과 용기가 있어야 하며 건강해야 한다. <laughs> 이거는 뭐 기본인데 몸이 아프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건강해야 된다. 이건 뭐 얘기할 거 없는 거예요. 다섯 번째, 누구보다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이것도 좀 필요합니다. 어떤 내용을 취재하러 갔어. 갔는데 좀 문제되는 기사가 있다 칩시다. 내용이 아니. 그런데 그 사람이 좀 얘기를 해주고야 내가 그 얘기를 듣고 기사를 쓸 텐데 안 만나주는 거야. 안 만나준다 해서 아이고 다시 집에 가버릴까? 이렇게 하면 이제 기사를 취재가 또 안 되잖아요. 기사를 쓸 수가 없잖아요. 그 다음 내가 또 가는 거야.
또 못 만나. 안 되겠다. 그러면은 저 사람이 언제 집에 들어올 때까지 내가 기다려야 되겠다. 근데 이제 그때부터는 인내심이 있어야 기다릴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기자들, 우리 현장 일선 프로 기자들이 보면은 뻗치기, 뻗친다. 계속 버틴다는 거예요. 뻗치기, 뻗치기 해가지고 뭐 지난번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어디 가는데 이야기를 좀 듣고 싶은 게 기자들이. 그때 당선자 시절 때인가 뭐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가 집 앞에서 막 기다렸잖아요, 기자들이. 뻗치기. 인내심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 현장에 이제 인내심을 가지고 있었던 기자들은 만나가 이야기를 듣고 기사를 쓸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한 인내심이 약한 기자들은 아이고 집에 가버려. 그럼 뭐 얘기를 못 들으니까 그 취재도 안 되고 기사를 못 하지요. 이제 그런 뭐 이야기인데, 이거 말고도 그런 사안이 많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현장을 다루는 목격자로 기민해야 된다. 여섯 번째. 이건 이제 현장 이야기를 또 강조합니다. 현장을 가라. 기자는 팩트, 사실, 사실과 현장을 늘 그 생명처럼 생각해야 됩니다. 현장에 가면은 답이 있고요. 현장에 가면 뉴스가 있고, 현장에 가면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현장. 그리고 현장과 팩트, 이게 중요하다. 그다음 일곱 번째, 기억력이 있어야 된다. <laughs> 이거는 뭐 기억 없으면 기록을 해야 되겠죠. 기억을 하면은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메모를 해야 돼. 기록을 해야 돼. 그래서 기억은 뭐 한순간이지만 기록은 영원합니다. 뭐 기억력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는데 그거보다는 기록을 잘하라, 메모를 잘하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문장력이 있어야 된다. 이건 뭐 얘기했지요? 문장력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사회의 파수꾼이자 빛이다. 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감시자. 공익의 감시자. 사회의 파수꾼. 파수꾼이 뭐 지키는 거 아니에요. 지키는 거. 그 다음에 사회 정의감 실천성과 진실, 공평의 추구성, 공익성, 통찰력이 있어야 된다. 이게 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뭐 이거는 뭐 생략할게요. 자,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이 기자를 지금 지망하셔서 지금 교육을 받고 있는데, 혹시 앞으로 자기가 이제 저널리스트, 리포터를 꿈꾸는 사람들은 이제 이 내용에 좀 이렇게 내용을 관심을 가졌어요. 기자의 비전과 미래, 사물의 현상을 보다 빨리 알고 배울 수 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취재를 다니면은 많은 걸 보잖아요. 그리고 많은 걸 듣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다른 직종보다, 다른 직업보다 이런 부분에서는 많은 플러스가 된다.
그래서 그 기자 출신들이 정치인도 많이 가 있습니다. 뭐 국회의장, 뭐 박병석 의장님, 뭐 돌아가신 이만섭 국회의장님 다 기자 출신이에요. 많이 듣고 보고 사람을 이렇게 만나고 하다 보니까 다른 직업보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양한 사회 현상을 접함으로 사회적 역량을 키울 수 있다. 이건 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걸 만나고 보고 접하니까 어느 직업보다는 뭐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기사 작성을 통해 가지고 사건과 사물의 현상을 쉽고 효율적으로 알릴 수 있는 재능을 만들기 쉽다. 이제 기사 작성을 통한다 이 말이 뭐냐면은요, 기사를 쓰기 위해 가지고 바로 생각해야 되고 자기 시각이 있어야 되고 또 분석력도 있어야 되고 기사를 이제 쓰기 위해서 그래 하다 보면은 어떤 사물을 보거나 어떤 현상을 볼 때 다른 사람하고 틀려. 그런 재능이 아무래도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리포터 그러면서 우리 언론인을 전반적으로 그 저널리스트라고 그랬는데요. 저널리스트의 쉽게 기자이기 전에 사랑받는 사람이 되자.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기자가 비판과 문제의식을 갖다 보면은 매일 남을 갖다가 이렇게 좀 깎아내린다 할까, 문제점만 막 잡아내고 비판하는 그런 사람으로 비치기 쉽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기자 그러면 아이고 만나기를 꺼려 하는 사람도 있어요. 혹시 기자가 내 문제점을 또 이렇게 파헤치진 않을까, 또 내가 뭐 잘못된 걸 지적당하진 않을까, 이런 경계심을 가질 수 있어요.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근데 기자가 꼭 뭐 문제 뭐 비판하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그 일 중에 한 가지가 이제 그런 부분인데, 그래서 이제 1번에 기자이기 전에 사랑받는 사람이 되자 이 말인데, 이게 참 어떻게 보면 하루아침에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학생 경우에는 뭐 이제 프로 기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는데, 어떻게 보면 좀 몸을 보인다 할까요? 좀 뭐 예의를 갖추고 그게 말과 행동에서 응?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뭐 그런 정도의, 근데 이제 어른이 되고 나면은 따뜻함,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떤 그 배려, 뭐 전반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뭐 사랑받는 사람이 되자, 뭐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이건 뭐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거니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자는 세상 누구보다 높거나 낮지 않다. 이건 당연한 말씀이에요. 이 기자가요, 누구를 대신해서 기사 쓴다고 그랬죠?
바로 국민입니다. 국민이고 독자예요. 방송은 시청자, 청취자입니다. 근데 그 조직의 장, 기업의 뭐 회장이다, 사장이다 이런 그 눈높이를 맞추는 거는 그거 곤란합니다. 많은 사람들, 많은 국민들, 보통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상대로 기사를 쓰고 그런 내용을 담고 그 사람들한테 뭔가 좀 전달할 게 없는가, 이런 시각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 누구보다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다. 똑같다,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자라고 그래가지고 어이구 내가 뭐 기자니까 특권의식을 갖는다든지 또는 자기가 뭐 대단한 우월감을 갖는다든지 이렇게 해서는 곤란합니다. 기자는 평범한 사람, 보통 사람의 눈높이를 전달하는 사람, 이렇게 보면 됩니다. 세 번째요, 사회의 수반이나 명함의 직분으로 일하지 마라. 이건 아까 그 말입니다. 이 기자는 어떤 사안이나 어떤 내용을 취재하고 글을 써서 전달하는 전달자지, 뭐 어떤 뭐 조직의 장이다, 어떤 계급이 높은 사람 뭐 입장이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 민초들, 응? 민초들, 국민들. 그래서 그런 시각을 갖다 보면은 자기가 무슨 뭐 기자이네, 뭐 부장이네, 국장이네, 이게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국장도, 신문사의 국장도 글을 써서 나타낼 때는 아무개 아무개 기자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제 회사에서, 신문사에서 부를 때 무슨 무슨 국장님, 뭐 국장, 뭐 부국장, 부장 이럴지는 몰라도 글을 쓰는 입장에서는 똑같다. 기자라고 표기를 한다. 이제 연륜이 오래되고 뭐 이런 그 대기자라고 있어요. 큰 대자. 대기자. 그것도 기자잖아요. 그 다음에 돈의 유혹, 돈 유혹, 돈 받는 거. 완력의 위협을 이겨야 훌륭한 기사를 쓸 수 있다. 이건 당연한 이야기 아닙니까? 이 돈을 받고 기사를 쓴다. 그리고 누가 뭐 계급으로 또는 뭐 힘으로 기사를 써라, 쓰지 마라. 이거를 받아들였어도 안 되고, 또 설령 그렇게 하는 사람한테 과감하게 no! 그래 할 수 없다. 이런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기사화되는 대상의 처지를 생각하라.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보도가 되면은 그 보도되는 당사자, 그 기사에 등장되는, 뉴스에 등장되는 당사자가 어떤 피해가 올까? 또 그와 관련된 사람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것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 따라 내용이 민감하고 좀 아주 좀 다루기 좀 참 곤란한 그런 내용들이 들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실명을 밝혀서는 곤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무슨 관계자 또는 뭐 쪽을 뭐 대충 정도 알 수 있는 정도 이제 실명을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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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구체적으로 밝히지 말아야 될 경우가 있어요. 기사화되는 대상의 처지를 생각하라. 뭐 그렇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문제는 안 될까, 이런 것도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6번, 기자는 사회 구성원보다 사회 팀 워크가 승리의 기초다. <laughs> 이거는 이제 좀 뭐 기존 프로 신문사 방송사에 일하는 지금 현재 뭐 한 부서 조직 뭐 이걸 하라는 건데, 우리 학생 기자 경우에는 좀 뭐 각자 일을 하시니까 좀 그렇습니다. 다만 이제 대학생 멘토들이 있잖아요. 우리 청소년 기자단. 이 멘토 대학생들이 이제 하면 그 몇 명을 이렇게 묶어 가지고 그 멘토 그 대학생이 그 선생이 이렇게 지도하는 그런 거는 뭐 약간 팀끼리의 대화가 될 수 있겠죠. 뭐 단톡방, 단체 카톡방 뭐 이런 걸 할 수 있지만은, 이제 기존에 여기 뭐 그 신문사다 방송사 가면은요, 그 부서 조직이라는 게 아주 그 이렇게 돼야 일하기가 쉽고 그 기사 취재 보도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승부는 걸되 도박은 하지 마라. <laughs> 이거는 뭐 좀 생략하겠습니다. 이건 뭐 프로 기자들 얘기고, 기자는 독자들의 변화를 위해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이 먼저 변해야 한다. 이것도 뭐 프로 기자들한테 좀 해당되는 얘기가 많겠네요. 자, 신문을 읽는 기자가 되라. 자신이 쓴 글과 비교해보라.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이제 청소년 기자단 여러분들이 자기 기사를 썼는데 과연 내가 쓴 기사와 다른 사람이 쓴 기사는 어떨까? 또 비교도 해봐야겠고, 또 딴 사람들은 그거를 어떤 시각으로 접근했을까? 이걸 비교를 해봐야 자기 실력이 좀 어느 정도인지 또 제대로 썼는지. 그러기 위해서는요, 신문을 읽어보면은 바로 정답이 나옵니다. 아, 이 전문 프로 기자는 이렇게 썼구나. 응? 이 사람은 이런 시각으로 접근했구나 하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자기가 쓴 거를 자기 만족으로 끝나버리면 아무 발전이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 지금 이 기존의 이런 신문들 이런 걸 보면은요, 아주 그 프로 기자들이 열심히 취재하고 문장을 다듬고 한 거를 데스크, 이제 부장이나 이런 선에서 또 한 번 그 기사를 다듬고 손을 봐가지고 낸 거예요. 아주 완벽한 겁니다. 그리고 글자가 맞는 거 틀리는 거를 다 이렇게 또 고쳐 이렇게 하는 그 교열부, 교정부 이런 데가 있어요. 그 부서가. 그런 걸 다 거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완벽합니다. 이 신문이. 또 잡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읽어보면 여러분들이 배울 게 굉장히 많아요. 경우 때 이걸 흉내를 내도 돼.
흉내를 내 가지고 좀 뭐 어떻게 보면 뭐 모방을 하는 거지요. 응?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프로 기자가 아니니까. 그 프로 기자들이 어떻게 썼는지를 흉내를 내고 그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어느덧 자기도 점점점 그게 실력이 늘어나고 가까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이 어떤 방향으로 글을 써야 되겠다. 또 어떤 제목을 붙여야 되겠다. 그 다음에 기사의 앞머리를 리드라고 그럽니다. LEAD, lead. 이 리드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거를 많은 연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하루아침에 됩니까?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존 프로 기자들이 신문 이런 잡지 같은 거를 읽어보면은 그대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흉내를 낼 수 있어. 근데 그걸 어느 정도 모방을 하고 뭐 흉내를 내다 보면은 어느덧 자기 실력으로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10번. 기자는 문화의 씨를 뿌리는 농부다. 그에 대한 대가는 밝은 미래다. <laughs> 이거는 <clears throat> 기자는 현장을 가면은 이제 바로 관찰자 보고, 그 다음에 확인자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정보를 구하고 뭐 얘기도 듣고 이래 하잖아요. 그런 가운데 글을 써. 글을 쓰면은 하나의 기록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 매스미디어, 언론, 신문, 방송, 이건 넓은 의미의 문화입니다. 이 문화를 이 하나의 뭐 씨라고 표현했는데 문화의 씨를 뿌리는 농부다 말이에요. 이게 사실은 프로 기자들도 알아야 되겠고 우리 학생 기자들도 참고로 이런 게 있다 정도 뭐 아시면 되겠어요. 한국기자협회 윤리강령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기자들 모임이에요. 기자협회가 있는데 여기서 윤리를, 도덕 윤리 있잖아요. 윤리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강령을 만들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우리 국민 대표로, 독자의 대표로 어떤 공익 이런 하는 사람이 똑바로 행동하라. 그리고 건전하게 생각해라. 도덕 윤리를 강조하는 겁니다. 자, 1번. 언론 자유 수호. 뭐 이건 뭐 언론이 이제 권력에 또는 뭐 돈에 거기서 굴복해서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뭐 이런 거. 그다음에 공정 보도입니다. 바로 공정이에요. 아까 전에 그 뉴스를 다루는 그 원칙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뭐 신속, 정확, 세 번째 뭐냐, 뭐 공정, 공정입니다. 공평해야 돼. 어떤 내용을 어떤 사람 이런 거 뭐 기업이다 조직이다 다툼이 있을 때 특히 공정하지 않으면은 그런 뉴스로서 또 기자로서 그 생명을 잃은 거예요. 그리고 공정하게 보도를 하라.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품위 유지. 이 품위 유지가 취재원으로부터 제공되는 사적인 특혜, 뭐 편의 이런 건데, 이게 유혹을 <laughs> 사람이다 보니까 뭐 물건으로 준다든지, 경우에 어떤 때는 뭐 과거에 보면은요, 기자한테 돈도 주고 이렇게 했어요. 그 기사 좀 넣지 말아 달라고, 나쁜 기사 싣지 말라고. 이래서는 안 되는 거지요. 과거에 몇십 년 전에는 막 그런 일도 있었어요. 그게 이제 잘못돼 가지고 막 공개가 되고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정당한 정보 수집인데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죠. 정보보호법, 개인정보보호법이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활성화되고 강화되기 때문에 정보를 취재하고 이런 여러 가지 정보를 수집하는 단계에서 어떤 그 특정 개인의 또 어떤 뭐 이런 부분이 문제가 돼 가지고 했을 때는 아주 곤란합니다. 잘못하면 기자가 다칠 수가 있고요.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정보를 취재하더라도 좀 정당한, 제대로 된 절차를 밟고 하는 게 좋겠다. 예를 들어서 그럼 어떻게 하느냐? 누굴 취재한다. 그럼 사전에 연락을 해. 그럼 그 사람이 오케이, 만나자. 그럼 이제 이미 이제 그 사람이 자기가 정보를 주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정당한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그걸 몰래 도청을 한다든지, 몰래 뭐 이렇게 막 뭐 집에 무작정 찾아간다든지, 이거는 곤란한 거지요. 요즘 그게 안 통합니다. 그래서 정당한 정보 수집 이런 그 절차, 특히 인터뷰 신청 뭐 이런 거. 그렇게 해야지 몰래 뭐 카메라, 뭐 도청 이런 건 안 되는 겁니다. 이제 기자가 그 특종을 잡기 위해서 그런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제 점점 그런 게 안 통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 그 취재 정보를 이렇게 구하고 취재를 하더라도 정당한 방법으로 하라. 그리고 조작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 조작을 해가지고 일하면 뭐냐? 가짜 정보가 되고 가짜 취재, 가짜 뉴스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올바른 정보 사용. 이거 맞죠? 자기가 이제 취재를 했어. 취재 목적이 뭡니까? 기사를 쓰기 위해서 취재를 했는데 그 취재한 내용을 자기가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돈벌이를 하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이용해 먹는 거예요. 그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기자가 취재한 내용은 그 취재로 끝나고 글 쓰는데 밑바탕으로 써야지 개인의 어떤 이익을 또는 다른 목적을 위해서 써서는 안 된다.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사생활 보호, 이건 이야기했죠. 특히 개인 명예, 뭐 사실 무근, 또 요즘에는 개인정보 보호법, 특히 그 신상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나 시비거리 이런 거는요, 법에도 걸리고 당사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학생 기자라도 나중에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면은 부모님도 걱정하고 학교에도 문제가 되고 아주 뭐 심각해지니까요. 절대 그 요즘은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취재원 보호. 이건 뭔 말이냐면 아까 얘기했죠. <clears throat> 취재를 하기 위해 가지고 이제 사람을 만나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그 사람이 한 번 정보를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정보원은 이제 정보를 주는 사람이죠. 취재원은 언제든지 그 사람하고 유대를 이래 하다 보면은 자료도 주고 이야기도 해주고 정보를 주고받게 돼요. 그럼 기자는 그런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소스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보호를 해야 돼. 그러면은 이제 뭐 좋은 내용 또는 뭐 문제가 안 되는 거를 보도했을 때는 그냥 넘어갑니다. 한데 문제가 되는 또는 시비가 되거나 어떤 갈등이 생기는 거를 갖다가 그 사람 실명을 그대로 써가지고 보도를 했을 때는 그 사람은 앞으로 그 기자하고 관계를 단절을 합니다. 안 되겠다. 저 기자한테 주면은 내 이름이 다 드러나가지고 이거 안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자는 그 취재원을 끝까지 보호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보의 정정. 이건 뭐냐면 잘못된 내용을 보도했을 때는 바로 고치는 겁니다. 바로 고쳐야지. 잘못된 내용을 보도했는데 그대로 나간다? 그럼 엉터리 기사가 나간 거 아닌가요? 그래서 잘못된 내용은 그 다음 뭐 이렇게 했을 때 정정합니다. 또는 바로 잡습니다. 요즘 신문 방송에 보면은요, 이걸 그 제대로 이래 해주는 그런 게 다 있습니다. 부서도 있고요. 그런 그 지면이라든지 또는 그 방송에 같은 경우에는 그 자막으로도 언제 언제 보도한 내용에 대해서는 이게 잘못된 내용입니다 라고 이제 그렇게 해요. 요거는 이제 언론중재위원회라고 이제 있는데요. 언론중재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그 문제가 된 뉴스 그 당사자가 바로 고쳐주세요. 그러면 언론중재위원회에서 그거를 이제 가운데 중재를 씁니다. 그 신문사나 방송사에 자, 이렇게 잘못됐다고 고쳐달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럼 그 매체, 방송사, 신문사에다가 그 얘기를 해줘요. 이리 이리 하니 바로 고쳐주세요. 근데 그걸 서로 쌍방끼리 이제 합의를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합의가 되면 바로 정정기사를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정정기사를 내달라고 했는데 안 낸다? 그러니 서로 이제 의견이 차이가 나고 시비가 붙으면은 소송으로 법정까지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정 오보, 잘못된 내용을 정정하는 거는 꼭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 아홉 번째, 갈등 차별 조장 금지. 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그 얘기한 내용 중에 특히 종교 있잖아요. 뭐 기독교다, 불교다, 뭐 이런 거. 이런 종교를 함부로 건드리면은 갈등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불교 신자가 기독교 신자를 갖다가 뭐 이렇게 비판을 하거나 문제 제기를 하면 가만히 있겠어요? 그 종교. 그 다음에 계층. 계층이라는 거는 뭐 어떤 계층, 뭐 잘 사는 사람, 또 못 사는 사람, 예를 들어서 뭐 힘이 있는 계층, 힘이 없는 계층, 뭐 이런 거. 이걸 갖다가 마치 무슨 대결하는, 서로 싸움을 하는 듯한 식으로 기사를 써가지고 이건 안 되는 거지요. 그 다음에 이제 광고, 판매 활동의 제한, 뭐 이건 뭐 일선 그 프로 기자들 또는 뭐 기존 언론사 이야기니까 뭐 이건 생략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10가지를 뭐 윤리 강령 얘기했는데, 요거는 뭐 프로 기자는 물론이고 우리 학생 기자들도 요거 원칙을 지키면서 행동하시면 되겠습니다.